모기 모기 모기가 여기 여기요. 아니 아니 아니야 저기 저기요. 간질 간질 간지러워 못 참겠다야. 모기 모기 모기야. 전생에 무슨 악연이기에 이렇게 다시 만나 황송해. 추운 겨울 어디에 숨어있다 날 풀린 이 철새처럼 돌아왔네. 영하다 목이 대치 아프래. 향초도 준비했어 미안해.
미안해.
오늘로 우리 그만 빠이빠이다. 다음 생에 만나지 말자. 웽웽 겨우 잠들었는데 귓가에 소름이. 왜왜 불 켜면 안 보일까. 귀신이 고개 노리시네. 모기 모기 모기가 여기 여기요. 아니 아니 아니야 저기 저기요. 간질 간질 간지러워 못 참겠다야. 모기 모기 모기야. 어 모기 모기 모기야 어디 숨었니. 한두 번 네 번 솜씨 아냐 밀고 당기기. 잠 좀 자자 앵앵거리지 마. 날개 죽지 조심해라. 조강약 스프레이 뿌리고 이불은 머리 끝까지 덮고 한여름 열대.